박정환 구단의 시선을 따라가 보면 판 전체를 한번 쭉 둘러봤거든요.
네, 형세 판단은 매 순간 필요한 것이고요. 지금도 형세 판단이 아주 중요한 장면입니다. 왜냐하면 따낸다고 가정했을 때 이게 막히고 이후의 수순들을 좀 생각을 해보면 어느 정도는 좀 형세 판단을 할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.
네. 네.
네. 그 형세 판단이 딱 기준에 맞게 서야지 그 이후에 착점들이 나갈 수가 있습니다. 형세 판단이 안 되면 이게 착점이 나갈 수가 없어요. 지금 형세를 정확히 지금 못 보고 있는 거니까요.
자, 대국이 시작된 지 2시간이 지났습니다. 초읽기가 시작될 시점인데 판팅위 구단이 시간을 조금 더 썼던 것 같아요. 네.
따내죠. 네, 거기는 받고 싶은 자리였고 받는다면 따내는 게 정말 시원합니다.
<laughs>
아래쪽에 끝내기가 이제 스트레스가 없어요.
네.
<laughs> 이렇게 젖혔을 때 이제 마음껏 할 수 있고.
실제로 돌이 놓여져서 이 두 점을 드러내고 나니까 더 개운하네요.
네.
<laughs>
근데 이제 이걸 하나 선수 활용을 어찌됐든 당한 거기 때문에 흑의 중앙에 이제 봉쇄 자체를 막기는 좀 어려워요.
네.
왜냐면 붙이기만 해도 이거를 빠져나오는 것은 양쪽에 젖히는 게 있지만 두 곳 모두 흑은 한 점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뒤로 젖혔을 때 변이 위험해지거든요.
네.
그래서 그냥 붙임을 당하면 봉쇄를 당하는 건데 흑은 이제 봉쇄를 치받고 붙이는 것을 노릴지 아니면 봉쇄만을 위한 붙임을 할지 이런 걸 좀 고민할 것 같고요.
아무래도 중앙에 대한 흑의 발언권은 생겼죠.
네, 지금은 확실히 이 교환이 크게 작용을 합니다.
네.
물론 아래쪽에 이제 흑의 손해는 있었지만 지금은 흑도 뭔가 좀 위쪽이 안정되고 두터워야 후위를 도모할 수가 있어요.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타이밍에도 단수를 치는 것은 뒤로 받아서 따내는 것은 그냥 받아주기만 해도 여기가 지금 백돌이 지금 뻗어나오는 순간에 봉쇄가 안 되거든요. 그래서 흑은 이 선택을 하기는 좀 어려워요. 왜냐면 백이 중앙으로 빠져나오는 게 더 좀 아프기 때문에.
아, 요런 건 있을 수 있나요? 단수를 치고 둘 때 여기를 이어요. 이거는 뭐 빠져나올 수는 있지만 한 가지 여기 다른 점이 젖혀서 파워를 할 수 있는 게 조금 백의 입장에서는 괴롭습니다. 따내면 끊어서 전체가 걸리고요.
네.
여기 이으면 이어서 이거는 약간 안형도 무너지고 집 차이도 좀 나거든요. 그런 건 있을 수 있었는데 뭐 그냥 무난하게 치받네요. 네, 이건 뭐 중앙으로 나가는 건 안 되고, 아, 이렇게 치받아서 봉쇄를 안 당하는 방향으로 나오네요.
실전적인 수인가요?
박정환 구단이 봉쇄가 좀 싫었나 봅니다.
네.
여기는 이제 들여다보는 것이 이제 이 장면에서는 가장 좀 엷은 곳인데 어차피 이어서 차단은 안 돼요. 네, 뭐 끼우는 것도 단수쳐서 안 되고 차단은 아예 안 되는 자리니까 차단 걱정은 안 해도 되는데 여기가 파워가 좀 되는 모습이 조금 집으로는 좀 아프긴 하거든요. 예를 들어 지금 가만히 나가기만 하더라도 뭐 이렇게 받아야 되죠. 안형이 좀 사라졌습니다. 사실 백의 입장에서는 그냥 안에서 깔끔하게 막고 뭐 막힐 때 이어서 여기가 완벽하게 살아있으면 다음에 젖히는 것도 있고 이게 안쪽으로 갇혀서 조금 괴로운 느낌은 있는데 확실히 실속은 이쪽이 있거든요. 이런 거 당하는 것도 너무 아픈 곳이라. 근데 박정환 구단은 중앙 그 돌파가 좀 필요하다고 봤습니다. 예, 그 두터움을 좀 유지하고 싶었던 것 같고.
이건 뭐 너무, 너무 있고 싶은 자리인데요.
무슨 뜻이죠? <laughs> 네.
여기를
이 교환을 왜 하는 건가요?
이게 지금 들여다보면 끊기긴 끊겨요.
네.
왜냐면 있는 것은 여기를 이어서 이거는 흑석점을 제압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여기 위쪽에 넉점 다 잡히죠.
네.
근데 백도 당연히 있습니다. 끊고요. 여기를 이제 판팅위 구단 생각은 이렇게 두면 이곳까지 이어서 위를 끊겠다는 얘기네요. 그리고 여기를 따내면 찝어서 옥집이다라는 얘기죠.
다 차단은 되네요.
근데 뭐 사는 거 자체는 뭐 백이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은데, 왜냐면 여기만 두더라도 이게 다음에 여기를 나가고요.
네.
이렇게 있는 자리라고 보면 이었을 때 끊고 이렇게 되거든요. 그럼 끊는 게 생겨서 전체가 다 잡혀요. 그래서 여기 나가는 것과 여기 두면 이제 살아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
차단이 돼도 무관한 건가요?
당연히 이겨야 될 것 같은데, 아, 이거 끊는 게 싫었나 보네요. 이었고요. 여기 끊는 게 남아있어도 이거를 그냥 박정환 구단은 뭐 이 정도로 막아서 선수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아프지 않다라고 봤네요.
네. 네.
근데 여기는 너무 있고 싶었던 자리인데 한번 참았습니다. 박정환 구단이.
집으로 조금 차이가 나는데요.
네, 그래도 당했죠. 저 자리는요.
네, 박정환 구단과 판팅위 구단의 농심 신라면배 본선 12국입니다. 잠시 후에 이어드릴게요. 농심 신라면배 세계바둑 최강전 본선 12국. 한국의 대국 현장입니다. 박정환 구단이 대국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.
네, 박정환 구단이 한번 좀 참았습니다. 근데 이제 약간 모양은 좀 무너졌어요.
네.
이런 거 당하기 시작하면 또 위쪽에서 활용당하고, 근데 박정환 구단은 어차피 끊는 거는 선수로 이렇게 막을 수 있다라고 본 것이고, 여기도 뭐 지금 당장은 이 수로 인해서 뭐 끊기진 않거든요. 그 다음이 없어요. 여기가 백돌이 와 있기 때문에 한 칸을 띄어서 오히려 이걸 유도하고 이거는 같이 좀 미생끼리 동행을 하자라는 얘기네요.
네.
이 흑이 한 칸 뛰어서 한 집 확보할 수 있는 안형도 없애버렸습니다. 중앙으로 두텁게 뛰었고요. 흑은 이곳이 선수죠. 다음에 젖히는 것이 있기 때문에 받아야 되는데 여기를 끊으면 항상 이곳은 다 살아있습니다. 여기 뛴 자리 좋네요.
중앙의 모양도 다시 좀 그려지고 있는 것 같고요.
물론 이 수가 있었기 때문에 백이 여기 교환을 한 것이고, 근데 뭔가 흐름 자체가 여기서 약간 좋아 보이는데요. 단순히 이수하고 이 백의 수를 교환을 놓고 보면 백이 좋아요.
네.
왜냐하면 여기는 흑이 두지 않아도 백이 이곳 거의 안 두거든요. 어차피 파워당하는 것도 있고, 여기를 뭐 약간 끊어서 물어봐도 받기가 좀 그렇고, 하여튼 여기는 안 둬요. 왜냐면 중앙을 뒀을 때 계속 중앙을 나가려고 이제 백은 할 텐데요. 이 자리를 흑이 먼저, 이 부분을 먼저 두는 거와 백이 두는 건 차이가 굉장한데요. 이거는 다시 중앙에서 뭔가 백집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 됐어요. 이거 사실 여기 날일자만 와도, 뭐 날일자 밀거나만 와도 여기가 그대로 지금 집 모양이거든요.
네.
이제 백이 이런 한 칸을 띄고 흑이 여기 둬서 흑은 이곳에서 집을 좀 벌어들이긴 했는데 사실 그렇게 대단하진 않습니다.
이제 이 바둑에 남은 공간은 상변과 중앙인데요.
네, 그거 선수 교환합니다. 교환만 하나 해두고서 다른 곳을 가겠죠. 뭐 이거 두고 지금 사는 모습은 아닐 겁니다.
네.
이걸 안 두면 백이 따내버리니까요. 따내면서 여기 집 날 수 있는 게 아예 없어지죠. 그래서 있는 교환은 뭐 흑에 걸리고요.
이거는 흐름이요. 흑이 뭔가 상변 쪽을 두게 되면 이 못 살아있는 것 때문에 흑이 조금 괴로운 것 같아요.
네.
이거를 백의 입장에서 중앙을 좀 활용을 하고 뭔가 살거나 둘 때 여기를 오는 뭐 밀거나 해서 집을 짓는 이런 작전을 할 수도 있고요. 백이 뭔가 작전의 폭이 넓어요.
백은 좀 자연스럽게 흐름을 가져갈 수 있는.
아, 그냥 아예 살아버리네요. 이것이 이제 백이 이런 자리를 선수하고 여기를 두게 되면 이것도 걱정거리고, 그래서 잡으면 여기하고 이곳이 맛보기이기 때문에 큰 집은 안 난다는 얘기입니다.
네. 네.
그리고 이제 일단은 걱정이 없고요.
좀 활용을 당할 바엔 확실히 살아뒀고요.
네. 아, 근데 여기를 잡았어요.
네.
걔가 한번 해보시죠. 이게 15집입니다. 19. 흑은 한 50, 한 두 집에 석집 정도 확정가입니다.
네.
네, 백은 여기가 10집이죠. 여기만 10집이고 이곳이 일단 15집입니다. 25에 까지 한 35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35의 중앙이거든요. 근데 중앙에서 지금 사실 계산상으로는 10집 정도만 놔도 개가예요. 근데 날일장 하면 10집 나는 거는 뭐 어렵지 않습니다. 그리고 중앙도 그렇고 변 쪽의 발전성도 여기로 왔을 때 아무래도 백쪽이 조금 날 가능성이 있거든요. 지금은 백이 굉장히 편한 바둑인 것 같아요.
꽤 여유가 있다고 봐도 되겠어요.
네. 그리고 이 끝내기 기분 좋죠.
네.